네, 그 오늘은 어, 좀 무거운 주제입니다. 칠월 이일 민주노총 노동자 대회를 앞두고 있는데요. 이제 그 중요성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아, 제목은 이제 노동자 대회를 계기로 해서 윤석열 정권의 권력 기반이 재편될 것인가, 권력의 성격이 달라질 것이냐 이겁니다. 먼저 이것을 보기 위해서 이제 과거 정권에 대해서 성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뭐 지금까지 모든 정권은 이제 그 친자본 반노동 친미 보수 정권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중도 보수, 친미의 중도 보수와 종미의 수구 보수가 노동계급을 탄압하면서 진정한 개혁을 원하는 시민들을 이제 그 우롱을 해왔습니다. 이승만의 경우에는 이제 그 이 반공 엘리트들이라고 볼 수 있겠죠. 친미 친일의 반공 엘리트들이 이제 미국의 철저한 대리정권이었다. 박정희와 전두환은 이제 이런 군사 엘리트들은 이제 미국이 육성했지만 한편으로는 자기들의 그 이 권력에 대한 야망이 있었기 때문에 미국과 협력하면서도 이제 긴장 관계에 있었고요. 본질적으로 이제 전형적인 파쇼에 음, 해당합니다. 그래서 이들 파쇼들이 이제 철권 정치를 하면서 어, 정치 엘리트와 관료들을 지배해왔고 어, 재벌들과는 이제 동방 성장을 해온 것이죠. 노태우와 이제 김영삼은 일종의 그 과도기인데요. 아, 노태우는 이제 마지막 군부 파쇼 정권이었고, 어, 김영, 김영삼은 이제 군부 파쇼를 정리한 최초의 이제 부르주아 정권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들이 파쇼와 부르주아 민주주의로 넘어가는 과도기였다는 겁니다. 아, 김대중은 이제 그 청년기 때 다양한 사상적 경험을 했는데요. 어쨌든 결과적으로 자신의 생명을 두 번이나 구해줬죠. 일본에서 납치됐을 때, 그리고 한국에서 사형 선고를 받았을 때 미국이 구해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김영삼 때 그 아이엠에프, 아이엠에프가 김영삼 정권 말기에 나오면서 미국이 그걸 막지 않으면서 결과적으로 김대중이 당선되는데 커다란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김대중은 이제 그 대리로 부드러운 대리 통치 체제, 그러니까 박정희와 전두환식이 아니라 민주주의, 민주주의를 내세우지만 미국의 요구를 받아들이는, 그래서 이제 신자유주의 이, 이 체제를 세계화를 받아들였죠. 구조조정이나 이런 것들을.
한편으로 이제 미국식 그 정치 체제도 어, 어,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이제 재벌과 관료의 에, 자율성이 에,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 김대중은 이제 결국은 이렇게 미국에 굴복했다고 볼 수 있고, 노무현은 이제 어, 미국에 때문에 특별하게 에, 그 감사를 받은 바가 없기 때문에, 도움을 받은 바가 없기 때문에 어, 정황상, 음, 조건상, 음, 구조상 미국과 타협할 수가 없었다. 양자 모두 부르주아 민주주의의 경향을 지졌다는 거고, 이들을 지지한 사람들은 이제 광범위한 민족주의적 경향성을 가진 사람들이겠죠. 통일이라든가 이런 민주화라든가 이런 것들을 한 사람들이 했고, 그래서 이제 김대중과 노무현은 이제 그 자신들의 지지 기반에 대해서 보여주, 보여주기식 남북관계를 과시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실질적인 진전은 음, 없었습니다. 노무현은 이제 그 이 김대중의 후광으로 당선됐다고 봐야 되겠죠. 예. 그렇지만 이제 여전히 그 이 노무현 시절 와서 남한의 이제 전 분야에 내적으로 체계화된 미국의 어떤 지배력, 또 관료의 지배력 이런 것들을 체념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노무현의 어떤 서민적인 희망, 이러한 이미, 이미지, 이러한 이미지들은 이제 좌절이 되는데, 노무현은 이미 그 대통령이 있을 때부터 어, 그러한 자기 꿈이 이루어지지 못하는 거를 이제 어떤 친미 엘리트의 재벌이라든가 아, 관료들, 이래서 시장 탓을 했다는 거죠. 관료, 관료 시장 탓을 결국은 이제 자살로 어, 마무리했는데, 다만 이제 김대중의 경우에는 이러한 그 부르주아 민족주의가 일정 부분 그 서서히 사라졌지만 노무현의 이러한 낭만적, 낭만적이고 민족적이고 이러한 것들은 사실상 어, 노빠라는 것, 즉 소부르주아적 광기를 유산으로 어, 어, 남겼습니다. 그래서 이 노무현 시대에 와서 어, 노무현 시대에 와서 소위 그 총학생회장님이라는 음, 학생운동권들 이러한 분들이 과거에 이제 어떤 그 급진성을 정리하면서 어, 급진성을 정리하면서 권력의 핵심으로 어, 들어오게 에, 에, 됩니다. 그래서 노무현과 김대중의 유산, 그죠? 그, 그 유산 아래 과거에 자기들이 타도하려고 했던 극우 정치인들과 아, 말다툼, 실제, 실질적인 투쟁을 하자는 게 아니라 말다툼이죠. 어. 낮에는 싸우지만 밤에는 이제 사이좋게 어, 동창회를 하면서 권력을 주고받는, 그래서 이러한 그 십 년의, 십 년의 뿌띠부르주아, 소부르주아 정권이 있었고요.
이명박과 이제 박근혜는 이제 소위 말하면 파쇼죠. 어, 박정희로 내려오는 파쇼의 추억을 현실에 에, 제안하려다가 이명박은 이제 광우병 사태로, 그다음에 박근혜는 세월호와 그다음에 백남기 농, 농민이죠. 그, 그 사망 사건으로 어, 결국은 비극적 종말을 에, 맞이를 했습니다. 근데 이 시기에 와서는 비로소 이제 미, 과거에는 이제 미국에 의해서 양산되고 미국에 의지했지만 이제는 미국 없이도 살 수 있는 현대판 극우 세력이죠. 어, 기독교, 그 다음에 참전 용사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양성됐고, 옛날에는 돈을 받고 데모를 했지만 이제 자기 돈을 쓰면서 어, 보수 세력이 데모를 하게 되는데, 바로 이 박근혜 시절에 이러한 보수 세력들이 성장하게 됩니다. 이들도 역시 이제 노빠라는 것처럼 광화문이죠. 태극기 부대 이런 식으로 집단적 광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이제 그 기존의 친미와 친일의 후손들, 그리고 학계, 관료, 기업에 자리 잡은 미국 유학파, 그다음에 매판 재벌, 그다음에 이런 기, 다수의 기독교 세력들, 그다음에 이제 파시스트부터 어, 성장한 언론 재벌들이 거대한 네트워크를 형성하면서 이제 수구 보수가 아, 자생적인 권력 기반을 갖게 되는 음, 그러한 음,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윤석열 정권의 최초의 관료 정권이라고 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이러한 관료들은 이제 그 엘리트 장교나 재벌, 그다음에 나팔수 언론들과 마치 이제 과거에 에, 박정희 전두환 친미 파쇼의 유산인이었던 거죠. 이 중에서 이제 엘리트 장교들은 정치에서는 멀어지는 대신에 이제 군산 복합체제에서 경제적 떡고물이죠. 예비역 장교들이 어, 소, 어, 영관급만 되더라도 대부분 다 군산 복합체에 취직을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중동을 비롯한 이런 언론들은 이제 그 새로운 매체에 에스엔에스를 새로운 환경에서 어, 고군분투하지만 종편 등으로 이제 어, 약간 다시 이제 회생을 하고 있죠. 어, 그래서 과거에는 이제 파쇼의 나팔수 개였는데 지금은 이제 소위 재벌의 자본주의의 에, 그 의존해서 특히 재벌의 광고로 먹고 살고 있다. 재벌이 좀 화려하게 과거에는 이제 그 과거 파쇼에 연맹했지만, 연맹했지만, 아, 지금은 이제 그 이 부르주아 정권에서 길들이기, 부르주아 정권도 아직까지 재벌은 길들이긴 하죠. 어, 그렇지만 과거 파쇼처럼 완전히 종속당하지는 않았다. 그리고 더군다나 경제적으로 매판적 성격, 그러니까 어, 국내 이익을 착취하는, 그래서 해외의 대자본과 매개시켜주는 그러한 협소한 역할에서 글로벌하게 삼성전자, 삼성반도체 글로벌하게 어, 세계화 됐다는 겁니다. 엘리트 관료들도 군부와 달리 이제 독자 세력화에 성공한 것처럼 보입니다. 군부 시절에는 정말 조인트를 맞았답니다. 조인트를 맞았고, 그 다음에 이제 김영삼 시대에도 어, 하라면 하라 이런 식으로 정치 엘리트들이 우위에 있었는데 지금은 어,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이러한 엘리트들은 과거에 이제 각종 고시를 통해서 어, 양산돼 왔고, 이들이 특히 이제 미국에 유학하거나 어, 유학해, 유학하거나 미국 네트워크죠. 미국 네트워크에 포섭된 행정관료고, 그 다음에 어, 미국에 의존하지 않고 경찰이나 아, 검사처럼 국가폭력을 행사하는 이러한 사법관료들이 상당수 많았고, 일부 이제 경찰대 출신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검찰하고 어, 권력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 엘리트 관료들이 이제 그 일부가 박정희가 임명한 그 임명직 국회의원이나 그 이후에 이제 비례대표를 통해서 소수가 국회의원이 된 거죠. 간혹 국회의원이 되고 그다음에 총리까지도 이제 에, 에, 나가게 되지만, 전반적으로 이제 정, 이런 관료 엘리트들이 독자적인 정치 기반, 다시 말해서 이제 대선 후보에 나오는 것들은 쉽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 관료들이 이제 그 장관이나 비례, 그다음에 지역구 의원을 거쳐서 총리까지 나가게 되면서 어, 독자적인 정치인이 됩니다. 김대중 노무현 때. 그래서 이들은 이들은 이제 소위 엘리트 관료 출신의 국회의원들이죠. 어, 정치계에서 대접을 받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인간들이 이제 김종인입니다. 박정희 때부터 살아온 김종인이 지금도 있습니다. 과거에 이제 결란을 맞은 정원식이라든가 이런 여러 이제 학자 출신, 관료 출신의 그 사람들이 있었죠. 이제 대선에는 가지 못했는데, 최규하는 이제 그 군부 파쇼 시절에 에, 에, 그 대통령 권한대행으로 독자 정치 세력화는 하지 못했습니다. 황교안이가, 황교안이가 갑자기 탄핵으로 대통령 권한대행이 됐다가, 권한대행이 됐다가, 어, 이, 이 대선, 그죠? 어, 대선에도 이렇게 출마, 어, 대선에도 출마했는데 경선에서 떨어졌죠. 반면 이회창은 세 번이나 경선에서 출마했습니다. 그리고 어, 대선 본선에도 나갔는데 결국은 당선되지는 못했다.
이천이십이 년 선거에서는 이제 관료들, 윤석열, 김동연, 최재형 같은 관료들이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윤석열이 현재 이제 관료 지배 정권을 앞으로도 계속 유지할 수 있는지 그걸 좀 봐야 될 텐데요. 과거에 검찰은 이제 이인자를 허용하지 않는 절대 권력의 사냥개이기 때문에 이인자처럼 보였죠. 대통령 빼고는 전부 다 아, 검찰이 이, 이 구속시킬 수가 있었습니다. 어, 전두환 전 대통령의 동생, 그 다음에 이제 김영삼 때는 전두환, 노태우, 그리고 이제 김대중, 노무현 때 와서는 장관이나 정치인 정도는 이제 검찰이 독자적으로 처리할 수 정도로 검찰의 자율성이 확장됐고, 이명박 정권 때는 이제 어, 노무현 전 대통령이죠. 그러니까 그 전두환하고 노태우하고는 좀 다르죠. 어, 막 특별하게 아주 뭐 중요한 비위가 있었, 있었던 건 아닌데, 노무현 전 대통령을 자살로 몰고 갔을 정도로 검찰들이 이제 그 압박 수사를 했습니다. 현직 때, 노무현 대통령 현직 때는 이제 검사들과 검찰, 검사들과 노무현 대통령이 맞짱 토론을, 결국에서 이제 박근혜 정권 때 윤석열에서 보듯이 현 대통령을 구속시킬 정도로, 그래서 사실 선출되지 않았지만 최고 권력 수준이 이, 이, 된 겁니다. 근데 박근혜, 박근혜의 구속도 사실은 이제 윤석열이 독자 판단이 아니라 정치 권력이 하라고 한 것을 한 거죠. 그런데 윤석열 총장, 즉 문재인 시대에 와서는 비로소 이제 대통령 일 인자에게도 구속되지 않는 권력을 선언을 합니다. 일종의 관료 쿠데타죠. 이런 것들이 이제 김동연이라든가 최재형에서도 보여줘가지고 이들이 독자적으로 대선에 출마하는 이러한 것들을 보고, 이들은 이제 엘리트 관료들이 지금까지 억눌려왔던 권력에 대한 야망을 분출시켰다. 특히 윤석열은 이제 관료공화국 중에서 검찰공화국을 이미 선포했고, 한동훈을, 한, 한동훈을 통해서 후계자로 삼아가지고 검찰공화국을 재생산하려고 하고 있다. 얼핏 보면 이제 검찰공화국이 그 이미 완성된 것 같지만 실제로는 이제 그렇게 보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검찰 권력이, 윤석열이 이제 검찰 세력, 변호사 이런 세력이 있긴 하지만 그 내용적으로 보면 가장 큰 조직 기반은 사실은 이제 구수구 세력이죠. 어, 그리고 이들이 현대판으로 된 뭐 태극기 부대 같은 이런 세력들, 그렇죠? 재벌들, 그리고 노동 탄압을 원하는 이런 보수적인 세력들, 반북 세력들, 기독교, 일부 기독교 세력들, 이러한 구세력이 윤석열을 지탱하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은 윤석열도 겉보기와는 달리 다른 그 엘리트 관료들과 마찬가지로 이들은 구세력의 기생 세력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윤석열 같은 엘리트 관료들은 자신들이 정치 엘리트나 미국 재벌로부터 자율성을 쟁취했고 또 이제 관료가 가지는 엘리트성, 즉 합리적인 판단이라든지 그 권한을 가져서 자기들이 우위를 지녔다고 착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윤석열이 윤석열을 키운 것도 어, 그 처음에는 이제 그 박정희, 전두환 이러한 전두환 체제죠. 이런 체제였던 거고, 이후에 이제 문재인과 같은 정치 엘리트들이 이러한 관료들을 제대로 이제 그 통제하지 못했죠. 우유부단함. 그래서 어, 한국의 관료 체제가 이렇게 왜곡된 거는 사실 이제 그 서구식의 부르주아 민주주의가 제대로 어, 구현되지 못해서 어, 왜곡된 부르주아 민주주의의 잔재라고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윤생, 윤, 윤석열이 박근혜 세력을 때려잡았는데 어, 박근혜 세력은 자기들이 부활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그 문재인과 맞짱을 뜨려는 음, 윤석열을 선택을 한 것이다. 윤석열 정권의 본질은 이와 같이 이제 구세력들의 연합 정권인데, 만약에 윤석열이 이 점을 망각하고 권력을 이제 이 검찰에게 독점시킬 경우에 윤석열의 정권의 기반이 그 와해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사이칠 노동자 대회 때 과연 그러면은 윤석열은 어떻게 반응하고 그 결과가 어떨 것이냐는 거죠. 윤석열이 이제 검찰의 권력을 집중하면서 나머지 세력들이 윤석열을 이제 못마땅하게 생각하고 있죠. 민주당은 이제 그 정권이 교체되기 전에 이미 집회 제한을 풀어서 광장을 지켜보고 있다. 대규모 집회를 할 수 있게끔 법적 제한을 풀었다는 거죠. 과거 사례를 보면 이명박이 이제 당선되자마자 광우병 시위로 시위가 꺾였고, 이걸 반격하려고 무리하게 이제 노무현 망신주기를 하다가 노무현 전 대통령이 사망한 이후에 더욱더 이제 그 광장이 정치를 압도했고, 어, 야권 연대로 이명박 정권은 퇴임할 때까지 계속 패배를 했습니다. 박근혜도 이제 그 통합진보당 해산까지 시도할 만큼 음, 강력했지만 결국은 임기 일 년 육 개월도 안 돼서 세월호 사건으로 광장의 도전을 받았고, 결국은 이천십오 년 십일월 백남기 열사가 사망한 이후에 결국은 또 광장이 이 청와대와 여의도 국회를 압도했다는 겁니다. 아시겠지만 이제 그 십몇 개월 동안 이런 상태가 지속됐고 탄핵을 앞두고 사실 이제 탄핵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엄청난 사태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기존 지배체제와 노동자 민중 시민의 대결이 이루어질 수 있었는데요. 이러한 이제 그 지배 세력이 공황 상태에 빠져서 결국은 정치 엘리트와 사법 엘리트들이 노동자 민중에 굴복했죠. 탄핵이 된 겁니다. 칠월 이일 이제 윤석열 정권도 이명박처럼 임기 두 달 만에 이제 광장을 만나게 됩니다. 현재 조건에서 이제 구 세력들이 김건희 파동에도 불구하고 대안이었기 때문에 윤석열을 이제 그 선택을 했습니다. 근데 현재 역대 최저 지지율을 보이고 있고 포스트 코로나 사태, 갑자기 수요가 이제 갑자기 그 폭발한 거죠. 보복 수요라고 그러죠. 그다음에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경제난, 그리고 윤석열이 지금 뭐 우왕좌왕합니다. 외교 안보와 내치에서. 그런데도 윤석열이 권력을 일방적으로 검찰에게만 집중시키기 때문에 집권 세력인 국민의힘의 정치 엘리트들 뿐만 아니라 경찰과 같은 이제 검찰 이후의 관료들이 불만을 가지고 있죠. 윤석열이 기가 한번 꺾겠죠. 검찰의 기가 한번 꺾이기를 기다리고 있다. 경찰은 이제 이런 상황에서 민주노총의 모든 집회를 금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칠월 이일 날 충돌이 일어나고 도시 곳곳에서 산발적인 시위가 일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진보정당이나 시민진영이 지금 쇠락했기 때문에 결국은 광장의 주인은 이제 노동자이고 민주노총이 중심이 됩니다. 노동자들은 이제 팔십칠 년 민주화 이후에 시민권을 획득했고 비정규직 문제가 있긴 했었지만 임금 투쟁을 하면서 경제 성장의 혜택을 누려왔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경제 투쟁이 점차 지금 왜소화돼서 특별한 계기가 없는 한 자본가 정권을 위협할 정도로는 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과거에 광우병 때나 그다음 박근혜 때 이럴 때 좀 계기가 있을, 있을 때는 이제 거리로 나와서 정권을 위협했던 거죠. 그런데 바로 지금이 이제 그 계기가 형성되고 있다는 거예요. 물가 인상이 장난이 아니죠. 미국 대통령은 이제 자본가 탓, 정유회사 탓을 하죠. 한국의 금감원장은 은행 금리 탓을 합니다. 결국은 실질 임금이 깎이고 있기 때문에 노동자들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다. 거리에 점차 아, 나가게 됩니다. 그럼에도 윤석열은 이제 민영화, 구조조정, 그 다음에 장시간 노동시간이 가능하기도 하고 최저임금을 기반으로 한 직무급을 감행한다고 하기 때문에 노동자들은 어, 거리로 나갈 이유가 많다는 겁니다. 노동자뿐만 아니라 남북관계 후퇴나 어, 친미적인 경향성으로 인해서 한반도의 전쟁에 이제 구름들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첨단 무기들을 동원하면서. 그래서 남북관계 개선과 평화를 염원하는 사람들도 윤석열 정권이 실패하길 원하죠. 그러니까 광장에 나가고 싶어하는 겁니다. 결국은 민주노총의 노동자 대회, 민중대회, 시민총궐기 이런 것들이 진행될 때 과거와 마찬가지로 기회주의적인 야당, 민주당들이 이제 사안별로 광장에 참여를 하게 될 것이다. 그죠? 그래서 한 차례 지금 대결을 앞두고 있다. 노동자들이 뭐 본때를 보여주지 못하면 윤석열은 당분간 계속해서 검찰공화국을 지속할 것이고, 노동자들이 본때를 한번 보여주면 검찰만 가지고는 될 수 없기 때문에 국민의힘과 민주당에 손을 내밀어서 국회를 정상화하고 민간과 협치를 요구하겠죠. 그리고 이제 경찰, 경찰과 관료들에게도 도움을 청할 것입니다. 다른 이제 그 보수 세력과도 권력과 그 파일을 공유를 해서 검찰만 가지고 대응할 수 없는 사태를 극복하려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노동계가 멀리 보면서 여기저기 터지는 사안별 투쟁에도 역량을 배치를 해야 되지만 광화문과 용산에서 이 정권 자체, 특히 검찰공화국에 대한 광장 투쟁에 집중을 해야 된다. 그래서 사안별 투쟁을 안 할 수는 없지만 사안별 투쟁에 너무 분산적으로 하기보다는 전체 투쟁과 사안별 투쟁을 잘 배분하는 그러한 역할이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